여러분 평안하십니까? 2월 27일 토요일 한절한끼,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8장 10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천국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죠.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한 형제의 죄가 발견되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. 먼저 그 문제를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대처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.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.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. 아멘. 구체적인 말씀에 앞서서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교회 공동체의 관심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. 교회는 늘 작은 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돌봐야 합니다. 왜냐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작은 자들에게 큰 관심을 두고 계시기 때문이죠. 그것을 알려주는 또 다른 이야기가 바로 이어지는데요. 잃어버린 양에 관한 비유입니다. 누가복음에도 똑같은 내용이 등장하는데 사실 강조점은 좀 다릅니다. 마태복음이 강조하는 바는 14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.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. 하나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의 가장 작은 자에게 큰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신다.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씀이죠. 우리가 주기도를 할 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는데 바로 그것이 이 땅의 천국을 이루어내야 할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이자 목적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수 있죠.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? 오늘 14절에서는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, 우리 교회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, 우리 가운데, 세상 가운데 잘 이루어내고 있는가, 천국을 구현해내고 있는가를 깊이 돌아봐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바로 15절에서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란 말씀이 연결이 됩니다. 이 땅에서 교회는 천국의 모형, 모델로서 서 있어야 하죠. 그러나 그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은 여전히 연약한 죄인들입니다. 그 안에서 크고 작은 죄의 속성들과 문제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 하나님도 그걸 아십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는 늘 거룩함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기 때문이죠.
우리가 거룩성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죄 짓지 않도록 꽁꽁 싸매어 둔다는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죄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사도 바울도 죄 짓지 않으려면 이 세상을 떠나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, 그럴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다고 한들 우리의 죄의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습니다. 이 세상의 어떤 사람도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기 때문이죠. 늘 죄 지을 가능성은 우리에게 열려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만 주님께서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모두가 죄에 대하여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. 내 형제가 범죄하거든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죄를 범한 그 사람이 하나님과 공동체 앞에서 회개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문제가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죠. 그러나 죄를 범한 사람이 스스로 회개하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가? 교회가 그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합니다. 처음에는 1대1로 권면하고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권면해보고, 그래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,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그때는 단호하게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고, 즉 출교시켜서 믿음의 형제 중에서 끊어버리라고 단호하게 명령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이 주님의 말씀에서 무엇이 느껴지나요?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최우선의 관심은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. 형제를 얻는 것이 목적입니다. 어떻게든 그 사람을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아와 공동체가 품어낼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. 그러나 그럼에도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교회의 권고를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그런다면 마치 불신자처럼 여기고 출교시키라고 단언하십니다. 왜냐하면 그로 인해 교회 안에 죄악이 퍼져나가고 거룩함이 무너져서 회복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죠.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. 아멘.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시나요? 본래의 뜻은 이렇습니다. 어떤 범죄한 사람이 교회가 뭐라 하든 나는 상관없다. 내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처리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말아라. 아무 소리 하지 말아라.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교회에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권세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. 그 말은요, 믿음의 공동체에서 제외된 사람은 하늘에서도 제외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.
물론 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서서 거룩한 공동체라면 이라는 거죠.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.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성도는 각 지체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몸에 작은 상처가 나면 따로 치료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 회생합니다. 그것이 바로 회개하는 것이고 돌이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아주 깊은 상처가 나고 곪게 되면은 스스로는 회복할 수 없으니까 온 몸의 지체들이 나서서 신속히 처치를 해야 합니다. 그것을 그냥 방치해 두게 되면 점점 그 상처가 퍼지고 곪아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치료가 안 되면 도려내든 짜내든 잘라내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야 모두가 살 수 있습니다. 우리 공동체 안에 죄악의 문제도 바로 그렇습니다. 여러분, 건강하다는 것은 병에 안 걸리는 것이 아니라 병에 걸리더라도 그것을 빨리 인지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. 교회 공동체도 안팎으로 죄와 여러 가지 문제로 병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건강한 교회는 마치 몸의 한 부위에 상처가 났을 때 온 몸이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온 신경을 곤두세우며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처럼 교회도 그렇게 죄악에 민감하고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모두가 함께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요. 혹시 우리 안에는 그 상처가 깊어서 곪을 대로 곪아버린 죄악의 요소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상처가 그렇게 깊은데도 우리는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무감각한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 혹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? 우리와 우리 교회가 이 땅의 천국으로 날마다 거룩함을 회복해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